턱선은 계속 무너지고 볼은 자꾸 처지고 피부 트러블은 계속 올라오고.
단순히 오늘만 이뻐지는 게 아니라 3주, 6주 후에도 유지되는 변화를 설계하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가장 자신 있는 건 민감하고 복합적인 케이스예요.
왜 계속 똑같은 곳만 무너질까? 이 질문에 제대로 답해준 곳이 있으셨나요? 처음 오셨을 때 한 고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관리받을 땐 좋은데 한 1, 2주 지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요. 턱선은 계속 무너지고 볼은 자꾸 처지고 피부 트러블은 계속 올라오고. 구독자분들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저희는 이분께 먼저 여쭤봤어요. 혹시 지금까지 왜 그런지 설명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대부분은 그냥 관리 좀 더 받으라고 하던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디유는 다릅니다. 왜 무너지는지부터 정확하게 설명을 드려요.
얼굴 윤곽이 무너지는 건 사실 얼굴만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자세가 틀어지면 목이 긴장하고, 목이 긴장하면 림프 순환이 막히고, 순환이 막히면 턱선이 무너지고 부종도 생깁니다. 그래서 디유는 퍼펙트 컨투어 프로그램에서 얼굴, 피부, 바디를 하나의 구조로 봅니다. 해부학 기반의 정밀한 접근으로 단순히 오늘만 이뻐지는 게 아니라 3주, 6주 후에도 유지되는 변화를 설계하는 거죠.
그렇게 3개월이 지나고 나니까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사람들이 먼저 알아봐요. 요즘 뭐 했냐고 자꾸 물어보신다고요. 본인은 그냥 천천히 관리하는 차원에서 천천히 변화되는 줄 알았는데 주변에서 먼저 알아봐 주시니까 너무 뿌듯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단순히 얼굴만 변한 게 아니라는 거였어요. 어깨가 가벼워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진짜 가벼워요. 화장도 훨씬 잘 받아요. 이게 바로 전신을 함께 봤을 때 나타나는 변화예요.
많은 분들이 여러 곳을 전전하세요. 윤곽은 A샵, 피부는 B샵, 바디는 C샵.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턱선과 어깨선이 연결되어 있는데 따로따로 관리하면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디유는 한 곳에서 모든 것을 설계합니다. 시간도 절약되고 결과도 훨씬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가장 자신 있는 건 민감하고 복합적인 케이스예요. 피부가 예민해서 강한 관리는 못 받는데 이런 고민 많으시죠? 저희는 세게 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회복시키는 거죠.
저희가 상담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하나 있어요. 고객분이 직접 본인의 상태를 이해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도식으로 그려드리기도 하고 그림으로 그려드리기도 하고 체크리스트로 함께 확인하면서 안내드리기도 해요. 아, 그러면 고객님들이 아, 그래서 내 얼굴이 이렇게 된 거였구나, 이렇게 직접 이해를 하시면서 훨씬 안심을 많이 하시고 관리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관리 후에도 홈케어를 정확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죠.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으로 제 몸을 이해한 것 같아요.
그리고 디유만의 특별한 시스템이 하나 더 있어요.
4회차마다 변화를 측정해서 직접 보여드립니다. 전후 사진, 부종 상태, 체형 패턴까지 보여드립니다. 그러면 고객분들이 아, 내가 정말 좋아지고 있구나, 이걸 눈으로 확인하시는 거죠. 그래서 유지력도 훨씬 좋아져요. 즉각적인 효과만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3주, 4주가 지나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고객님들이 디유 에스테틱에서 관리를 시작하신 후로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집에서 거울 볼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할 때 너무 설렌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우리 고객님들이 단순히 얼굴이 예뻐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시 나를 되찾으셨다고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찐 에스테틱이죠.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디유 에스테틱의 최신 콘텐츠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고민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유지력이 길어지는 홈케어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